오십일 점 종교적 관습이나 정진의 기도. 이런 일이 없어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종교적 관습에 의해서 일정한 절기가 되면 금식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바리새인들의 외식적인 금식기도, 그것에 대해서 책망하신 바가 있습니다. 종교적인 의미를 좀 넓혀보면 카톨릭 같은 경우도 예수님의 사십 일 금식 기도를 본받아서인지 세월이 좀 지난 후에 카톨릭에서 피정이라는 것을 했습니다. 피정이라는 말이 retreat 혹은 퇴수회라 합니다. 자기가 살아왔던 것들을 잠시 멈추고 피정을 정기적으로 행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살아온 것들을 반성하고 되돌아보고 또 새로운 계획들을 세우는 그런 피정을 하더라고요. 신부님도 하고 수사님도 하고 최소한 삼 년에 한 번은 해야 된다는 규정이 있답니다. 일 년에 한 차례 몇 차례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기도 하고, 그래서 가톨릭 같은 경우는 피정의 집 혹은 수도회별로 그런 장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 기간 동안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경건훈련이나 금식하는 수련 기간을 갖습니다. 불교 같은 경우도 안거라 그러죠. 상안거, 하안거, 그것도 유사합니다. 요즘 한국 불교는 거의 안 합니다만 그래도 가끔 탁발을 하시거나 포교를 하시는 스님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여름철에 이렇게 탁발을 하거나 수행을 하러 다니면 우기 때에는 비가 너무 와서 산이 무너지거나 이런 자연사고가 나기도 합니다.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일정 기간 동안에 여름 우기 기간인 상안거, 또 겨울에는 하안거, 겨울 기간에 폭설이 내리거나 추위를 견디기 위해서, 또는 여러 가지 자연적인 재해를 피하기 위해서, 또는 본래의 종교적 수양을 위해서 일정한 곳에 모여서 안거를 한다는 것입니다. 작년에 개봉되어졌던 영화 중에 무문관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내용인 즉 천일 동안 하루에 한 끼만 먹고 조그마한 방하고 약간 몇 걸음 걸을 수 있는 그 공간에 꽃이나 채소의 씨앗을 주어 키우게 하면서 문을 밖에서 잠급니다. 불교의 선수행을 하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자기 자신을 닦으며 수양을 겁니다. 문무관 영화에서도 그 불심이 깊으면 그만큼 유혹도 크다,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어쨌든 대부분의 종교에서는 기본적인 인격 수양 또는 종교적인 정진을 위해서 금식이나 또는 기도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설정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인천 송도역 남인천 농협 앞 BeZamah 카페에서 이종화였습니다.